아, 맛있겠다. 여러분, 제가 지금 밖에서 스시 먹방을 하려 했는데 여러분이 치는 채팅이 하나도 안 보여요. 지금도 그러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킴 켰는데 만약에 채팅이 안 보이면은 지금 라방은 공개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테스트용으로 켰습니다. 뚜껑 왜 이렇게 안 닫냐? 와, 핸드폰 한 손으로 들고 이렇게 하기 힘드네요. <laughs> 제가 빨리 먹고 어디 가야 돼가지고 지금 젓가락도 제대로 못 챙기고 왔거든요. 어? 댓글 보인다. 어, 글 보인다. 글 보여, 글 보여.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coughs> 이거 먹는 거 빨리 보여줄 수 있겠네요. 제가 지금 뒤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래는 못하고 먹는 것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젓가락을 안 갖고 왔어요. 급해가지고. 먹겠습니다. 맛있네요. 아까는 왜 채팅이 안 보였지? 이해가 안 가네. 젓가락 챙겨왔으면 제가 까먹었어요. 맛있겠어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훨씬 맛있지만 독일에서 파는 스시 나름 먹을만하네요. 맛있었어. 이 안에 들은 게 아보카도거든요. 제가 아보카도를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나 무슨 인도 사람도 아니고 지금 손으로 주워 먹고 있어. 다 먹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제가 오늘 점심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제가 지금 오후 3시인데 지금 점심 먹고 있습니다. 맛있어요.
이게 레베라는 슈퍼에서 파는데 저희 집 앞에 레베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 집 슈퍼 그 레베에는 안 팔아 이거예요. 좀 큰 마트 레베에 가야 팔더라고요. 맛있어, 맛있어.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누가 들어온지 모르 죄송해요. 제가 지금 먹으면서 핸드폰으로 바깥에서 채팅을 보는 거라서 채팅이 눈에 잘 안 들어오는 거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겠죠? 펠릭스 거 보여. 펠릭스 거 글 보이는데 글을 제대로 못 읽고, 왜냐면은 핸드폰 저 밑에 있거든요. 제가 얼굴 노출 안 하려고 지금 살짝 카메라 각도를 틀어가지고 제가 이거 핸드폰을 들면 제 얼굴이 보이니까 지금 제대로 못 읽고 있어. <laughs> 맛있겠죠? 잠시 제가 채팅을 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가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런 초밥 안 좋아해? 어? 여기 지금 오후 3시예요. 오후 3시. 그러니까 나도 이런 거 안 좋아하거든? 이런 초밥 안 좋아하는데 그냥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대신 먹습니다. 우리나라 음식이 너무 그립네요. 우리나라에서 파는 초밥이 짱인데. 우리나라 가고 싶어. 우리나라는 양도 많고 맛있고 가격도 저렴한데 이거 지금 얼마인지 아시나요, 여러분? 이거 얼마인지 맞춰보세요. 지금 요거 세 조각 있었고 이 김밥 모양 한 4개 있었잖아요. 이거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인지 맞춰보세요, 여러분. 가격 들으면 놀랄 것 같은데. 이거밖에 안 되는데 가격이 10,000원이 넘습니다, 여러분. 이거 실화인가요? 이거밖에 안 되는데 가격이 10,000원이 넘어요. 근데 이런 퀄리티를 먹을 만한 곳이 많이 없어요, 여기 독일에서. 울며 겨자 먹기로 한식 먹고 싶거나 스시 먹을 때 먹고 싶을 때 그냥 대체제로 먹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어, 맛있어. <laughs> 와, 짱이네요. 제 얼굴 보고 싶어요? 쭈빙님 짱이네요. 와, 쭈빙님 역시 살림꾼이셔서 바로 맞추네요. 근데 이 정도면 비싼 거예요? 싼 거예요? 난 이거 비싼 거 같아요. 여러분, 제 구독자가 10만이 되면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이게 싼 건가요? 비싼 건가요? 지금 두 조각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먹고 빨리 후딱 일정 있어서 가야 돼요. 아, 저 여기 독일 살아요. 남자님, 저 독일 살아요. 펠릭스 글 보여. 저는 현재 독일 살고 있어요. 저 잠깐 풍경 보여드릴까요? 여기는 독일입니다. 외국인 많죠? <laughs> 호쟁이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스시를 먹고 있습니다. 그치? 저 독일 귀화? 독일 귀화가 무슨 말이지? 여기 인터넷 되게 잘 되거든. 여기 실내라서 인터넷이 잘 돼서 촬영하기가 좋네요. 아니면 여기 인터넷 잘 되니까 이거 먹고 나서 잠깐 이 주변에 상가 건물 어떤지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저 이제 한 조각 남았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자, 이 마지막 한 조각을 후딱 먹겠습니다. 와. 맛있어요. 제가 채팅을 치는 여러분 답장을 빨리빨리 못 해드리는 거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제가 밖이라서 정신이 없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아, 독일 수도는 베를린입니다. 제가 사실 몇 달만 더 살면은 독일에서 영주권이 나옵니다, 여러분. 한 3, 4개월만 더 살면은 독일 영주권이 나와요. 아, 제가 비자 때문에 징글징글 했었는데 3, 4개월만 더 버텨봅시다. 화이팅! <laughs> 슈투트가르트는 독일 남쪽에 있고 저는 베를린에 살고 있고 독일의 수도는 베를린입니다. 슈투트가르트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저. 베를린이 제일 큽니다. 근데 슈투트가르트도 대도시 중 하나입니다. 근데 베를린에 사는 인구가 독일에서 제일 많습니다. 한번 이제 카프리슨을 먹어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카프리선. 여러분 카프리선 좋아하시나요? <laughs> 아, 나 카메라 한 손으로 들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불편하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이거 고정하는 방법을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 지갑으로 한번 고정을 해볼까요? <laughs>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뭘로 고정하지? 아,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 이거 그냥 이빨로 따겠습니다. <laughs> 와, 이빨로 땄습니다, 여러분. 우와, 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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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야. 여러분, 삼각대가 진짜 시급하네요. 부모님은 한국에 있어요. 부모님은 지금 경기도 쪽에 계시고 제 가족, 제 동생 다 한국에 있고 저만 독일에 있어요. 나 그래서 독일 와서 너무 힘들었죠. 제가 독일 처음 왔을 때 알파벳도 모르고 독일어 공부 거의 안 하고 왔거든요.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그 와중에 카프리스 맛있네요. 아, 펠릭스 여기서 하니까 조회수 잘 나와? 여기 자주 와야겠네. 여기 별로 안 멀거든요, 내 집에서. 여기 쇼핑몰인데. 카프리스 맛있어. 댓글 좀 볼까요? 지금은 네. 허리케인 안 받습니다. 지금은 독일 사람하고 대화를 합니다. 아, 독일에 입양이 돼서 사는 줄. <laughs> 저 그 여러 얘기 들었지만 독일에서 입양이 돼서 사는 줄 알았단 말은 처음 듣네요. <laughs> 그럴 수 있죠. <laughs> 차라리 입양돼서 여기 와서 살았으면은 초반에 언어 때문에 힘들 일은 없었겠네요. Yes? I'm sorry. No. I don't want to explain. No. Sorry. 누가 말을 걸었습니다. 돈 달라고 하네요. 여러분, 우리나라든 서울이든 독일이든 어디든 구걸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베를린에 구걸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아, 맛있어, 맛있어. 카프리썬. 이거 근데 우리나라도 팔고 있나요? 카프리썬? How much? It's €1, €1, €2. And my sushi is €10. A few, yeah, €10. 여기 지금 그 벌레 여기 지금 쇼핑몰 상가예요. 제가 점심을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한 끼 때우려고 왔습니다. 여기 인터넷이 잘 터진다고 하네요. 아, 맛있어, 맛있어. 아, 배 채우니까 살 것 같네. 저 오늘 점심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진짜 배고팠거든요. 한 끼 완료. 맞아요. 카프리썬 좋아하시나요? 저 경제생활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할 말이 정말 많네요. 여러분, 경제생활을 제가 어떻게 유지하냐면은, 솔직하게 다 얘기할까요? 제가 여기서 어떻게 경제생활 유지했었는지 지금까지? 한번 쫙 얘기해볼까요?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여기서 버텼는지. 제가 근데 시간이 없어서 길게는 얘기 못합니다. 제가 처음에 워킹 홀리데이 비자로 왔었거든요. 하는 거예요. 언어가 그 사람들끼리 계속 노니까. 근데 저는 언어를 빨리 늘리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현지에 적응을 하고 싶었어요, 빨리. 그래서 일단 한국에서 한 1년 정도 돈을 바짝 벌어서 와서 워킹 비자로 와서 1년 정도는 어학 공부 안 했어요. 그리고 알바를 거의 안 했었어요. 안 하다가 돈이 딸리잖아요. 근데 제가 독일 1년 겨우 살아서 무슨 언어를 잘하겠어요. 아직 초짜인데. 그때부터 청소 일부터 막 그냥 오만 잡일은 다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베이비시터도 해봤었어요. 여기서 초반에 와가지고 애기 보는 거. 독일 가정집에서 얹혀 살면서 하면은 집값을 안 내도 되거든요. 그래서 오페어 비자라는 게 있는데 그걸 받고 그 베이비시터를 하면서 애 보는 거 하면서 그렇게 하면은 그 월급도 나와요. 방세 안 내도 되고 월급 나오고 어학기 지급도 해줘요. 그런 식으로 해서 또 1년을 버텼는데 그때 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와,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내가 이 짓을 왜 하고 있는 거지 싶었어요. 근데 그 해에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코로나 터져가지고 학교 시험 다 취소된 거예요. 와, 그때 그냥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죠. 근데 또 한국으로 들어가는 것도 쉽지 않아. 뭐 비행기 노선도 뭐 마비되고 그때 거의 3차 대전 수준이었잖아요. 코로나 터졌을 때. 지금이야 멀쩡하지만 그때 그냥 오만 잡일 하면서 버텼어요. 저 부모님한테 손도 못 벌리거든요. 제가 형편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라서. 저 그냥 오만 잡일 다 하면서 뭐 그냥 거의 청소하는 걸로 버텼어요. 지금은 그렇진 않아요. 지금 많이 개선돼가지고 제가 사실 지금 독일에서 그래픽 디자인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이걸 하면서 친하게 지내는 포토그래퍼가 한 명 있어요. 그 사람이 도와줘서 사진 쪽으로 일할 수 있는 그 방향도 잡아주고 해가지고 지금은 일하는 방향이 되게 많아요. 근데 초반에는 거의 청소일로 버텼어요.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여기 와서. 내가 어떻게 버텼는지 모르겠어. <laughs> 저 중간에 포기할 생각도 진짜 많이 했었어요. 도움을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laughs> 포토그래퍼 성별을 알려주지 않겠습니다. 성별은 비밀입니다. 저는 부모님께 한국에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손을 벌린 적이 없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굉장히 강하게 좀 키우는 타입이라서 <laughs> 제가 부모님께 경제적인 걸 거의 손을 빌리지 않고 대학교 한국에서 4년 다닐 때도 4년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습니다. 이런 말 하면은 내 자랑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냥 학교 뭐 MT나 이런 거 다 포기하고 그냥 도서관에서 살았습니다. 거의. <laughs> 장학금 안 놓치려고. <laughs> 그래서 제 20대 초반은 다 날라갔죠, 그냥. 공부를 잘했다기보다는 제가 그 음대 쪽이었어가지고 실기가 되게 중요했었거든요. 실기 성적이 잘 나와서 장학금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저처럼 살라고 추천을 못할 것 같아요. 젊은 애들한테. 장학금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한데 좀 MT도 가고 사람들하고 좀 어울리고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걸 너무 안 했어가지고 나이 들어서 사회생활 할 때 그런 걸 해본 경험이 없으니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양하게 경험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사는 게 좋지 않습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대학교 안 알려줄 거야. 알려주면은 다 알 것 같아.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자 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그 경제적으로도 너무 힘들어서 빡센데 그뿐만 아니라 여기서 인간관계 문제 때문에 또 제가 막 트러블이 있었거든요. 독일 있을 때. 그때는 그냥 진짜 모든 게 다 무너지는 심정이었죠. 나는 여기 와서 제일 짜증났던 게 음대 쪽 보면은 잘 사는 애들이 되게 좀 소위 말하는 있는 자제분들이 많이 오거든요. 유학을. 나 그럴 때 되게 빡쳤어요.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걔네들은 그럴 이유 없이 그냥 편하게 하는 거예요. 내 고통을 몰라. 걔네들은 말을 해도 이해를 못해. 걔네들이 경험을 해본 적 없으니까 이걸 누구한테 얘기를 해. 나 오늘 한풀이쇼인가요? <laughs> 갑질 당연하죠. 갑질 엄청 심하죠. 장난 아니에요. 우리나라만 갑질 심한 것 같죠? 외국은 뭐 평등하고 그럴 것 같죠? 장난 아니에요. 얘네들 진짜 무서운 애들인 게 약육강식이에요. 얘네들 강강약약이에요. 진짜 철저하게. 내가 여기 와서 성격이 바뀌었어요. 얘네들 진짜 냉철해요. 우리나라만 그럴 것 같죠? 장난 아니에요. 얘네들 진짜 애들이에요. 철저한 능력주의입니다. 그런 거 뭐 봐줘 그런 거 없습니다. Freedom, hi hi. 좋은 거라고? 좋긴 뭐가 좋아? 좋긴 뭐가 좋아? 하나도 안 좋아. 겁나 힘들어. 아, 죄송합니다. 여기 인터넷 상태가 안 좋습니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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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카프리스 맛있네요. 능력주의 말이 좋지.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힘이 없을 때 와가지고 내가 능력이 있는 상태에서 독일 오면은 정말 좋죠. 근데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빈털터린 상태에서 처음부터 맨땅에 헤딩을 해야 하는 상태에서 독일 오면은 와, 고생도 고생도 그 고생이 없습니다. <laughs> 정말 무자비한 동네입니다.
아, 자꾸 끊겨? 지금 또 끊기나요? 벌레 목 아프면 안 돼. Hi hi. 여러분, 여기 상가 한번 쫙 보여주고 끝낼까요? 오늘 마지막으로 다 시간이 많이 못 거든요. 여기 상가 한번 쫙 보여드릴까요? 상가 구경 go? 안 끊겨? 독일어 공부는 계속 해야죠. 제가 여기 현지 사람도 아니고 꾸준하게 해야죠. 여기 독일 친구들 한 번씩 옵니다. 그때 구경 오세요, 걸님. 끄지 마. <laughs> 끄지 말라고? 나 근데 여기 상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말까요? 여기 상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끄더라도 여기 상가 한번, 근데 별로 볼 거 없긴 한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어떡할까? 얘기해주세요. 구경할래요, 여러분? 나 시간 많이 없죠? <coughs> 오케이, 구경합시다. 슈투트가르트 저는 잘 안 가봐서 모릅니다. 저는 독일에서 살아본 도시가 마인츠랑 베를린밖에 없습니다. 다른 데는 그냥 한 번씩 가본 정도고, 뮌헨 한 번 가봤고, 하노버 한 번 가봤고, 제가 거의 베를린에서만 살아봐서 슈투트가르트는 잘 모릅니다. 물론 제 친구가 슈투트가르트 살고 있긴 한데, 이거 가방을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아이고. 와, 이거 잠시만요. 제가 카메라 느릴게요. 짠. 독일 마스크. 여기 쇼핑몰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여러분. 인터넷이 안 끊기길 바랍니다, 부디. 짠, 카프리썬 들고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laughs> 엄청이 민망해? 벌레? 여기 구경 한번 쭉 하고 라이브 끊겠습니다. 구경 한번 시작. 짠.
여기 아시아 음식점이에요, 여러분. 여기 KFC, 저 여기 KFC 되게 자주 가요. KFC, 여러분 KFC 좋아하시나요? 여기는 케밥집입니다, 여러분. 여기 무슨 집이지? 무슨 치킨? 뭐 인도 음식점 같은데요, 여기? 여기 막, 오, 벌써 크리스마스 소품이 보여. 여기 막 아기자기한 액세서리들이 많네요. 루돌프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요, 여러분? 완전 졸기탱이다. 나 이거 사고 싶은데 돈, 여러분 이거, 와, 이게 무슨 8,000원이나 돼, 이게. 이거 하나에 8,000원이에요. 실화? 너무 비싼데, 이거? 인터넷이 안 좋네요, 여러분. 버섯 좋아하시나요? 자, 저긴 전자제품 가게고, 이 상가가 2층, 3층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지금 여기 다 못 보여드려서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여기를 좀 와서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옷가게도 이쁜 거 많은데 너무 비싸서 전 안 가요. 우리나라 동대문 시장이 짱인데. 옷가게 이쁘죠? 자, 저는 곧 사라질 예정입니다, 여러분. 내일 이거 인터넷 되나? 여러분, 인터넷 상태가 안 좋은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지하철을 탈 겁니다. 지하철을 타고 저는 일정이 있어서 볼일을 보러 갈 겁니다. 정말 에스컬레이터 고장났어, 젠장. 나 다리 아픈데. 여러분, 에스컬레이터 고장났네요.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나 늙어서 힘드네요. 아이고, 아이고. 짠! 이렇게 해서 나가면 지하철역이 나와요. 겨울이라 그런지 이제 벌써 어둡어둡하네요.
자, 짠. 전 이제 지하철을 타러 쭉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라방 길게 할 거니까 내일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한국은 지금 잘 시간이죠, 여러분? 코코 다들 잘 사시고 내일 라방에서 길게 저랑 잡담하고 놀아요. 내일 아마 먹방 할 것 같아요. 치킨 먹을지 고민 중입니다, 내일. <laughs> 여러분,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 봅시다. 여러 뿅 뿅 뿅 뿅.